귀리, 건강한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 귀리는 풍부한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귀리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베타글루칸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귀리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귀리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유나 물에 불려 먹거나 요리에 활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유 대신 귀리 우유를 활용하여 시리얼, 스무디, 커피 등 다양한 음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밀가루 대신 귀리를 사용하여 쿠키, 케이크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귀리를 넣어 고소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귀리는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만능식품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개선, 소화 건강 개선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귀리를 식단에 추가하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